와우. <laughs> 네. 여러분 혹시 가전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아시나요? 가전? 맞아요. 집에서 쓰는, 가정에서 쓰는 전자제품을 가전이라고 명명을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 검색창에 네이버든 구글이든 가전은이라고 치면 뭐라고 뜰까요? 그쵸. 가전은 LG 이렇게 뜹니다. 제가 LG전자에 다녀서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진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특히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다른 연관 검색어 안 뜹니다. 딱 LG만 뜹니다. 이렇게 가전은 LG라는 관용어가 생길 정도로 LG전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런 가전업체인데요. LG가 만드는 가전들 중에 요즘 굉장히 핫한 3대 가전이 있죠. 혹시 맞춰보실까요, 여러분? 로봇 청소기, 식기세척기, 정수기? 아, 네. 아, 정답은요? 아, 네네네. 알겠어요. 정답은 로봇 청소기, 식기세척기, 건조기가 요즘 가장 핫한 3대 가전입니다. 요즘엔 3대 이모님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어머님들의 가사노동을 훨씬 더 잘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든든한 이모님 같은 효자 상품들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이 3대 가전 중에서도 가장 핫한 건조기를 개발하는 건조기 개발팀 김성훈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건조기는 LG전자에 있어서는 굉장히 굉장히 공들이고 중요한 시장 중 하나인데요. 전 세계 의류 건조기의 시장 규모는 15조 원이 넘습니다. 이 15조 원 중에서도 LG전자는 2조 원이 넘는 매출을 내고 있는데요. 이미 LG전자의 건조기는 세계 각국의 소비자 평가에서 상위권 top class를 찍고 있습니다. 굳이 따지면 여러분 앞에 있는 제가 건조기계 월클 정도 될까요? <laughs> 네, 이런 월클 제품을 만드는 부서면 당연히 서울에 위치해 있거나 아니면 한 200명, 300명의 연구 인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저희 연구원들의 거의 대부분은 창원에 있습니다.
건조기 말고도 세탁기, 냉장고를 비롯한 모든 대부분의 가전의 연구원들은 창원에 소재해 있어요. 그러니까 창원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가전제품의 심장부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런 LG전자의 건조기 개발진 연구원들 숫자는 50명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2조의 매출을 내는데 50명이라고 하면 대충 계산을 하면 인당 한 400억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봐야겠죠? 네, 손흥민 정도의 연봉 수준은 아닙니다만, 네, 실제로는 이 건조기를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을 내는 거라서 400억까지는 아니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 정도로 저는 스스로 LG전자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재라고 생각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 앞에 있는 그런 저는 과연 어느 대학을 나왔을까요? 서울대? 인서울권? 부산대? 해양대? 그쵸? 저는 경남을 대표하는 명문사학 경남대를 나왔습니다. 몇몇은 실망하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인서울권에 있는 서울에 소재하는 그런 대학교를 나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LG전자에 다녔다는 사실이, 다니고 있다는 사실이 저는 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지방사립대 출신인 제가 어떻게 LG전자에 다니게 됐는지, 또 어떻게 이렇게 핵심 인력이 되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요. 그걸 위해서는 저희는 여러분과 같은 이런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왼쪽? 오른편에 있어요. 오른편에. <laughs> 네. 제가 여러분 같은 고등학생 때는 한창 이제 스마트폰이 이제 보급이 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나도 스마트폰 개발하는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그런 꿈을 꾸고 있었는데 그건 진짜 그냥 꿈에 불과하더라고요. 제가 이과생이었는데 이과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아주 권위 있는 수포자였습니다. 엔지니어, 연구원, 개발자, 발명가 이런 게 되고 싶어가지고 이과를 선택하긴 했는데 수업에서 배우는 수학은 실생활과 연결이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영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업 시간에 굉장히 수업을 듣는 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는 수업 시간에 졸지 않았습니다. 이건 저와의 약속 중 하나였는데요. 이 못하면 못하지 포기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졸음을 꾸역꾸역 참아가면서 끝까지 수업은 들었어요. 낙서를 하더라도. 근데 졸음을 참는다고 성적이 나오지는 않죠. 네, 수학 점수는 항상 제자리였고 결국 제2의 스티브 잡스가 되겠다는 꿈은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죠? 슬프죠? 저는 기계 분야에 그래도 미련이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기계공학과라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그래도 나머지 공부를 좀 진행을 했고, 감사하게도 기계공학과, 경남대 기계공학과에 겨우 진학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시작이 되죠. 단지 기계에 대한 관심 하나로 선택했던 이 기계공학과는 이 시간표를 받자마자 딱 느껴진 그게 전공 수업 말고도 이 필수 교양이 수학이더라고요. 수학을 포기했는데 그냥 교양으로 수학을 먹여주니까 와, 이 관심 분야고 나발이고 저는 이제 이 수학의 질긴 인연을 끊고 싶어가지고 1학년 1학기가 딱 되자마자 와, 1일 1자퇴가 마려운 학생이 됐어요. 당장 자퇴할 엄두가 근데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1학년 1학기를 마치자마자 바로 군대로 도망을 갔습니다. <laughs> 그 후로도 저는 전역할 때까지 계속 진로를 고민하고 전역 후에도 1년 정도 휴학을 하면서 계속 자퇴를 고민을 했었어요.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대안이 안 떠오르니까 이제는 수학도 그 이어서 자퇴까지도 포기한 자퇴 전문가가, 포기 전문가가 됐습니다. <laughs> 자퇴 전문가 아니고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내가 뭐가 그렇게 못나서 이렇게 다 포기를 하고 사는 걸까? 이렇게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무작정 검색창에다가 경남대 기계공학과 취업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당장 떠날 수가 없으면 그래도 대안이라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었죠. 근데 그렇게 검색을 하는데 카이트랙이라는 단어가 하나가 눈에 띕니다. 여러분, 사천에 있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이라는 회사를 아시나요? 네, 이 회사는 전투기부터 인공위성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비행기 전투기 관련된 이 업무를 하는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저 같은 기계공학도나 이제 밀덕, 항공덕후 이런 분들한테는 거의 꿈의 회사거든요. 근데 이 카이는 저한테 있어서는 약간 보잉, 나사 이런 분위기니까 당연히 서울대 출신인 석학, 박사 이런 분들이 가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런 회사인 줄 알았는데 카이트랙이라는 이 제도 안에서 보니까 입사를 지원할 때 그 면접을 일부 면제해주는 그런 특혜를 주는 어떤 제도더라고요. 이건 경상남도에서 경남에 있는 대학교들과 함께 연계를 해서 진행한 사업이었는데 저는 이런 특혜를 알게 된 순간부터 참을 수가 없게 됐어요. 이제는 이 카이트랙을 목표로 모든 학과 수업을 듣게 됩니다.
카이에 맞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 이 현장 실습에 영어 공부에 뭐 안 해본 노력이 없어요. 실제로는 이제 심지어는 제가 수포자인데도 수학 시간에 복학하고 나서 맨 앞자리를 가가지고 진짜 막 모든 말을 다 적어냅니다. 심지어는 교수님이 한 진짜 재미없는 개그까지도 다 적어요. 아, 방금 개그 뭐라 했는데 진짜 재미없다. 좀 부끄럽긴 했는데 어쨌거나 그렇게 해야 실력이 늘 거 아닙니까? 또 옆에 있는 한 살 어린 친구들에게도 조금 더 부끄럽지만 기본적인 질문들을 스스럼 없이 하면서 열심히 노력한 결과 3학년 2학기가 될 때쯤 이제 1학년 때 바닥을 기던 그 점수 이렇게 올라가더니 이제 4학년 때는 평균 학점 4학점대의 성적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이 조건들을 하나씩 갖춰 나가서 결국 저는 4학년 2학기에 드디어 장기 인턴 기회를 가지게 됐는데요. 근데 대학교 3학년 2학기가 끝난 딱 겨울방학에 여러분 뭐가 터졌는지 아세요? 맞아요. 코로나예요. 코로나 이게 딱 터졌을 때 나오는 대부분의 뉴스 기사 중에 하나가 코로나 여행업계의 심각한 타격, 항공업계의 큰 파장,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떴었어요. 카이도 항공업계죠, 여러분. 사람들이 여행을 안 가니까 비행기를 안 타서 비행기도 굳이 팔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카이에서도 이제 채용 인원을 줄이겠다 이런 소문이 들리더라고요. 아, 저는 지금 한 2, 3년을 카이만 보고 살았는데 난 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뭐 이렇게 전문 이 포기러답게 이제 가보지도 않고 이제 벌써 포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딱 생각을 해봐야겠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또 카이트랙이라는 걸 찾아냈던 것처럼 저는 이 다음 솟아날 구멍을 찾기 위해 또 검색을 했어요. 지역 채용 정보 이런 걸 막 찾아보다가 문득 그때쯤 경상남도에서 우리 지역 소재 대학생들에게 처음으로 LG전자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정보가 들려옵니다. 실제로 그 자격 조건이 카이트랙 자격 조건과 똑같아서 와, 이거는 나를 위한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LG전자 인턴십에 지원을 했습니다. 물론 인턴은 말 그대로 그냥 인턴일 뿐 이 채용 연계형 인턴이라고는 했지만 보장을 해주는 채용은 아니었는데요. 저한테 주어진 기간이 딱 3개월이었는데 인턴 3개월 기간 동안 저는 이게 진짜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밤낮 없이 저의 모든 걸 다 쏟아부었습니다. 대학교 때 그랬던 것처럼 모르는 게 있으면 선배님들한테 막 달라붙어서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막 혼나도 주눅들지 않고 다시 물어보고 다시 시도해보고 그렇게 노력을 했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붙었죠? <laughs> 네, 너무 답정문 질문 같네요. 네, 그렇게 한 결과 저는 LG전자에 정식 채용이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 대목에서 다들 저처럼 노력했을 거예요. 저는 저 혼자만 인턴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서울 출신, 부산 출신 이런 명문 사립대 친구들과 같이 경쟁을 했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친구들을 다 제치고 인턴에 들어가서 정규직으로 갈 수 있었을까요? 얼마 전에 저희 팀장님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아, 이 친구 굉장히 끈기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 선배한테 혼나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달라붙어서 물어보고 물어본 걸 계속 실천해보고 틀리면 다시 물어보고 끈기라는 말을 의인화하면 김성훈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를 뽑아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조금 부끄러운 얘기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laughs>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서 LG전자에 들어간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사실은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때는 꿈이 없었고 오히려 여러분들 시기 때는 여기 앉아 계신 분들보다 훨씬 더 모자란 게 많은 그런 학생 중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고 끈기와 성실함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노력을 해낸 결과 여러분 앞에 이렇게 좋은 말을 할 수 있게 자리를 잡았는데요. 운칠기삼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혹시? 운칠기삼이라는 말은 운은 70%, 노력은 30% 라는 말이에요. 아, 그러면 운이면 다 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저는 운칠기삼이 아니라 운삼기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력을 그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그 30%에 찾아온 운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근데 그 운 30%도 따라줘야겠죠? 저한테 있는 그 30%의 운은 이 경남에서 태어나서 경남에 있는 좋은 기회를 잘 잡을 수 있었던 게 제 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 기회들이, 좋은 기회들이 이렇게 많이 있을 텐데요. 저는 이런 여러분들이 미래에 좀 더 훌륭한 인재가 돼서 주변에 있는 좋은 기회들, 경남권에 있는 기회든 그 다른 기회든 잘 잡아서 훌륭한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성훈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